자, 오늘의 매물은 공주 남공주 IC에서 한 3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도로 및 접근성들이 굉장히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주택을 포함을 해서 전과 두 필지 매물이고요. 그리고 도로변 쪽에 출입구 쪽인데 국유지를 215제곱미터 약 한 63평 정도를 더 쓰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 560평이 넘는 그런 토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지가 서 있는 주택은 2004년도에 준공이 된 그런 주택이고요. 내부를 잠시 뒤에 소개를 좀 해드리겠는데 주택이 굉장히 튼튼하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조그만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생활 여건이라든가 생활권이 공주시장까지도 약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양호한 그런 매물이다라고 하는 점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500평이 좀 넘기 때문에 주택을 제외하고도 나머지 토지에 한 채 정도 더 주택 아니면은 근생시설이 건축이 가능한 그런 용도로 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대지 바깥에 있는 밭인데요. 지목상 여기는 전으로 되어 있는데 배추라든가 파 등등해서 농촌 생활을 전원 생활을 하면서 심을 수 있는 것들을 전부 심어 놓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향후 이곳에는 오시는 분들이 잔디를 깔고 여러 가지 구상들을 자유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좋지 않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아마 주택을 포함을 해서 이 정도의 넓은 면적이 잘 나오지 않는데 여기는 주택과 더불어서 이어져 있는 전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하고 있으니까요. 전원 생활하면서 이렇게 터밭 생활을 하실 분들에게 좋은 매물이니까요. 눈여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대지 부분들은 지금 들어오는 부분이 벽돌로 해서 전부 깔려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주차를 대지 공간 안에 거의 한 10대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 여기 일부분이 대지이면서 바깥쪽으로 해서 대추나무하고 깨들이 좀 심어져 있는데요. 여기 부분이 소위 말해서 국유지를 약 한 63평 정도 덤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판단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맞은편 쪽으로 해서 고속도로 진출입로가 있지만은 소음이 좀 약간 들리는데 마당에서 들려도 집안에서는 들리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참고로 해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지 부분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저희가 출입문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주택을 소개하기 전에 잠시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당 쪽에도 수도를 뽑아 놓으셨는데 여기는 지하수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마을 입구까지 상수도가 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지하수 쓰시려고 하시면은 충분히 쓰시고요. 향후에 상수도 연결을 하신다면은 공사를 통해서 상수도 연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부뚜막이 지금 돼 있는데 부뚜막 겸 창고로 사용하는 그런 공간들인데요. 시골 생활을 하면서 필수적인 그런 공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벽돌로 해서 간이 창고를 만들어 놨는데 활용도가 좀 괜찮다라고 하는 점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공간들은 장독대가 좀 있고요. 뒤에 공간들도 장미나무와 체리나무 그리고 영산홍 등을 심어놨기 때문에 꽃 피는 곳이 되면은 조금 더 멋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여기 뒤에 공간들은 주방에서부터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되어 있고요. 옥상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잠시 뒤에 저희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백나무가 지금 입구에 되어 있고요. 전실처럼 좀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밑에 하단에 수납장 형식으로 해서 신발장이 좀 마련이 좀 되어 있고요. 여기 공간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신발장을 만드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으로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이 좀 있는데요. 자, 입구에서 보시면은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해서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하고 방이 하나가 있고 가운데 방 하나와 맞은편 쪽으로 해서 주방과 안방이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부분을 한번 볼까요? 관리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손을 보지 않더라도 도배하고 장판만 해도 사용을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구조를 조금 더 손을 대신다면 굉장히 훌륭한 주택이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인데요. 앞에 주택하고 텃밭이 보이시죠? 밭들이 좀 넓게 돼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괜찮고요. 만약에 오시는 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정원을 구상을 하신다면은 멋들어진 정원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저희가 거실을 소개를 드렸고요. 안방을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도 정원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되어 있고 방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독립적으로 되어 있으면서 상부장과 하부장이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꽤나 좋아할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다른 데 비해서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도 하시면서 세탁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다용도실과 바깥쪽 문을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는 가운데 있는 방입니다. 서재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여기는 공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곳들인데 예전식으로 해서 욕조가 놓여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은 약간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변신이 가능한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중간방인데 여기도 나름대로 크기는 중간 정도 되는데 가족들이 약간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여유롭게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설명을 드리면서도 굉장히 주택 내부가 넓은 편이기 때문에요. 오시는 분들은 넉넉하고 여유롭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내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잠시 이동을 해서 옥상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옥상 공간인데요. 옥상에 방수 페인트를 칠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소유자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누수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여기는 다른 곳에 비교를 해서 물이 빠져나가는 통로가 약간 낮고, 그리고 바닥이 약간은 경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이 굉장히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택과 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관심이 계신 분들은 저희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현장을 안내하고 상세하게 설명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주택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의 매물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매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